서울 도심 대로변 원피스 차림의 여성이 택시기사에게 발차기를 합니다. 멱살을 잡고 업어치기 시도까지 하는데요.
아유, 아유.
두 사람 사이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평소와 다름없이 승객을 태우고 목적지에 도착한 택시. 그런데
승객이 이제 내리고 나서 요금을 계산 안 하고 그냥 가는 것 같아갖고 제가 이제는 요금을 요구하고서
정당한 요구에 택시기사에게 돌아온 건 바로 발차기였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해당 여성, 택시기사의 다리를 걸어 업어치기까지 시도하는데요. 이 무차별적인 폭행에도 택시기사는 그저 방어에 급급할 뿐입니다.
그렇죠. 아이고.
속수무책이죠. 급기야 택시기사에게 달려가 기습적인 날아차기까지 하는데요. 지켜보던 시민들이 말려봐도 여성의 공격은 계속됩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예, 많이 취한 거는 같더라고요.
택시 요금 문제가 발단이 돼서 아버지뻘 택시기사에게 폭언과 폭행을 한 여성. 경찰 조사에서는 술에 취해 당시 상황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진술했다는데요. 거리 두기가 해제된 후에 취객과의 시비도 증가하는 상황. 현재 경찰은 여성에게 폭행 혐의를 적용해 조사 중입니다.
생계를 위해서 일을 계속 하려고 그러고요. 예, 마음 졸이고 하지만은 아주 취한 승객은 안 받으려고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반복되는 택시기사 상대 폭언 폭행, 해결 방안은 없는 걸까요?